자, 소폰코인 어떻습니까? 자, 이게 참 코인이 그렇습니다. 자, 지금 이제 빗썸을 통해서 제가 소폰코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아무래도 어떻습니까? 따끈따끈 따끈따끈 상장을 한 코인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빠르게 빠르게 대처하지 않으실 경우에는 자, 이 급등 이후에 바로 오는 이 조정으로 인해서 바로바로 물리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일단은 고가가 105원까지 갖고 현재 지금 78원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홀딩하고 계신 분들은 그래도 크게 물리지는 않으셨다고 생각을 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이 상장빔을 통해서 그래도 높은 수익을 기대하셨던 분들 어떻게 이거 앞으로 어떻게 앞으로 대응해야 되냐고 저한테 많은 문자를 010-3380-5552로 문자 1 보내주고 계십니다. 현재 저도 빠르게 답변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입니다. 자, 지금 어쨌든 간에 이 VIP 세력 정보에 대해서 빠르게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국내 거래소뿐만이 아니고 해외 거래소에서도 왕성하게 이 코인 거래는 일어나고 있습니다. 내가 잠자는 동안에도 일어나고 있고요. 코인이라는 게 이 차트도 중요하지만 이 글로벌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이 되고 이 그들의 펌핑으로 인해서 등락이 좌지우지되는 경향이 있다 이겁니다. 이 급등도 그렇고 이 급락도 그렇고. 자, 어쨌든 어느 정도 지금 78원에서 지지 기반을 만들어 주고 있습니다만, 자, 이렇게 차트만 봤을 때 아무리 1시간 봉을 보든 30분 봉을 봐도 자, 앞으로 진짜 어떻게 추가 매수를 해야 될지 홀딩을 해야 될지 많은 고민이 되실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이렇게 VIP 리포트라는 거를 조금 더 알기 쉽게 이 코인이나 이 주식에 관련해서 지식이 좀 없으신 분들도 알기 쉽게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떻습니까? 이 세력들이 분명히 많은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와중에 이 안에서 우리가 분명히 올라탈 자리만 알 수 있다면 분명히 단순히 탈출뿐만이 아니라 수익을 5배에서 10배도 낼 수 있다는 거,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안에, 이 리포트 안에 어떤 내용을 지금 명시해 놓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세력들이 펌핑하는 시간대 언제인지, 가격대, 매수가, 매도가, 소수점까지 기록을 해 놓았고요. 어떤 움직임으로 가격을 만들어서 어떤 흐름으로 정확하게 가져갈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한 일정까지 저희가 이 기록을 해 놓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100% 비용 없이 무료로 공유를 한다 이겁니다. 저희는 돈을 받고 파는 업자가 아닙니다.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5초만 시간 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절대 후회하실 일 없으실 겁니다. 자, 탈출만 생각하지 마시고 반드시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자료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010-3380-5552번으로 문자 1 보내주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 코인계의 조수 조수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